안녕하십니까. 애터미 볼매입니다. 아, 애터미는 무료 인터넷 쇼핑몰이에요. 어, 쿠땡 같은 어, 여러 가지 생활 필수품 같은 것을 판매하는 유통회사인데요. 어, 애터미 물건으로 육백 가지 정도가 있고요. 나는 애터미 싫어. 나는 삼성이나 엘지, 농심 오뚜기가 좋아. 라는 일반 상품도 팔만 가지나 있어요. 그냥 내가 장바구니에 담아서 집으로 배송해서 받는 인터넷 쇼핑몰인데요. 놀라운 건, 어, 여기요 저기요 배달의 만두같이 식당은 하나도 없는데 음식들을 고객들한테 이렇게 배송해주는 어플 하나로 쿠팡은, 어, 여기요 저기요 배달의 만두 같은 곳은 돈을 많이 받잖아요. 그런데 소비자들은 편리하게 이용은 하지만 내가 쓴 돈이 다시 나한테 돌-, 돌아오진 않잖아요. 애터미는 내가 쓴 모든 소비자들이 쓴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소비자들한테 돌려드려요. 왜냐하면 광고비 대신으로 그것을 우리 소비자들에게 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너무 좋지 않나요? 내가 쓴 소비가 다시 소득이 된다. 이걸 제대로 알아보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 우리가 삼십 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하면, 어, 퇴직해서 연금성으로 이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데요. 애터미는 삼 년 열심히 열심히 알리다 보면 내가 쓰고 먹고 알리는 것들에 의해서 삼십오 퍼센트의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수당으로 받아요. 그것도 평생 월천만 원 이상까지도 받을 수 있는 정말 기회의 소식입니다. 어, 예를 들면 강남 땅 칠십 년, 육십 년, 칠십 년대 강남 땅 소식을 우리가 먼저 들었다면 우리도 부자가 될 수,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부자가 되지 못했던 이유는 땅을 살 수 있는 돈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애터미는 돈이 없어도 말을 못해도 인맥이 없어도 능력이 없어도 누구나 누구나 가능해요. 하지만 알아보는 시간은 내셔야 합니다. 누군가가 끌어주고 알려주는 걸 잘 듣고 그대로 따라 하시다 보면 우리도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애터미에선 제공합니다. 그 소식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차근차근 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급 상황일 때는 일일이, 불이 났을 때는 일일구, 먹고 살기 힘들어요 할 때는 카톡 희 칠구팔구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